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한 주간 잘 지내고 있었나요? 이제 2020년도 며칠 안 남았어요. 우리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내년에는 아마 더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많이 좋아지면 함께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뛰어노는 귀한 예배 시간이 되길 전사님이 기도해 봅니다. 내년에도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려 주실 거죠? 그리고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꼭꼭 약속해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꾹꾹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어두운 맘 밝히시는 주님의 말씀 듣기 원해요. 나의 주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를 대표해서 우리 조은선 부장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집에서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하러 하나님 앞에 앉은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의 믿음이 자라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지혜와 지식이 자라는 복된 시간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복으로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비유의 이야기 두 번째 시간으로 잃어버린 한 마리 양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양에 비유하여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왜 우리를 양에 비유하셨는지 성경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풍성한 풀밭이 펼쳐진 동산에 100마리나 되는 양떼가 있었어요. 양떼를 돌보던 목자는 양들에게 멀리 가지 말라고 당부를 하였지요. 그런데 그중 어린 양 한 마리는 동산 밖이 궁금했나 봐요. 곁에 있는 동료들을 두고 무리를 이탈하고 말았어요. 처음에는 조금만 나가려고 했는데 어느덧 자신도 모르게 멀리 멀리 나와버리고 말았어요. 어느덧 해가 저물어 가려 해요. 목자가 어린 양 한 마리가 사라진 것을 알았어요. 목자에게는 99마리의 양이 있지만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 위해 길을 떠나기로 했어요. 그 사이 길을 잃은 어린 양은 간절히 목자를 불렀어요. 두렵고 무서웠어요. 힘든 길로 지쳐있던 어린 양은 목자의 곁을 떠난 것이 후회되었어요. 평온했던 동산이 그리웠어요. 동료 양들과 배부르게 풀을 마음껏 먹을 수 있던 동산으로 너무 돌아가고 싶었어요. 나의 어린 양아, 어디 있니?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목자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어린 양은 있는 힘껏 목자를 불렀어요. 목자는 가시덤불과 거친 바위 틈 사이를 헤치고 어린 양을 구해주었어요. 그리고 다정하게 말했어요. 너를 정말 간절히 찾았단다. 많이 무서웠지? 다시 멀리 가지 마렴. 이제 안심하여라. 집으로 돌아가자. 동료 양들이 있는 동산으로 돌아온 목자는 어린 양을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온 목자와 어린 양은 함께 기뻐하였어요. 내가 예수님께서 찾은 잃은 양이에요. 목자가 99마리의 양을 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기 위해 길을 떠나 찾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마침내 잃어버린 양을 찾아낸 즉 기뻐하며 즐거워하였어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는 잃어버린 양과 같았어요. 그냥 두면 죽게 되었을 거예요. 그런데 목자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찾으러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가 나를 찾으시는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목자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은 것과 같아요. 죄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나를 찾으신 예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꼭 안아주시며 너를 간절히 기다렸단다 하고 말씀하세요. 내 옆 친구도 예수님의 잃은 양이에요. 옆을 돌아보세요. 오른쪽에 앉은 친구도 왼쪽에 앉은 친구도 모두 예수님께서 찾으신 귀한 어린 양이에요. 나만 사랑을 받으려고 옆 친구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다투면 안 돼요. 모두가 예수님 안에서 사랑받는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고 아껴주고 사랑해야 해요. 갈등이 생긴다고 해도 미워하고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감싸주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멋진 여러분 되길 바래요. 내가 예수님께 귀한 사람이듯 친구도 귀한 사람이니까요. 예수님을 모르는 이들이 잃은 양이에요. 이제 우리는 오늘 비유하신 말씀의 어린 양이 한 영혼임을 배웠어요. 그런데 우리 주위에도 잃어버린 양들이 많이 있어요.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이웃과 친구와 가족들이에요. 아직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는 잃어버린 한 영혼에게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며 손 내밀길 바래요.
보내는 약속을 하겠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선생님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하겠어요. 어린이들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해요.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